갑자기 끊어진 전선에 머리를 맞아 감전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한전 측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는 가운데 이 전선 관리가 부실한 건 아닌지 점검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임연희 기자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던 남성, 갑자기 휘청이더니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주변 시민들이 도와보지만 다리를 부여잡고 일어나질 못합니다. 전봇대에서 끊어진 전깃줄에 머리를 맞아 감전된 겁니다.
횡단보도 건너는데 전선줄이 딱 끊어지면서 머리를 딱 친 거예요. 머리를 맞아가지고 기절했다고 하더라고요.
40대 남성 관광객이 감전됐다는 신고가 접수된 건 어제 오후 5시 40분쯤. 잠시 뒤 도착한 119 구조대가 남성을 병원으로 옮깁니다.
주변 상황 보니까 그 220V 전선이 바닥에 떨어진 것이 확인되었고요. 왼쪽 좌측 세 번째 발가락 두개부 2도 화상이.
끊어진 전깃줄은 다행히 220V 저압 전선으로 남성은 치료 후 퇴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전 측은 전신주와 인접해 설치된 자치단체의 방범용 설비를 사고 원인으로 추정합니다. 전선이 바람에 흔들려 방범용 설비를 고정시키는 철선에 접촉했다는 겁니다.
방범용 CCTV에 그 조과용 전선 철선이 있습니다. 그 철선이 순간적인 돌풍에 의해서 아마 접촉하면서 단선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책임자들에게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를 적용할 수 있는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